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양념 반 후라이드 반도 아니고 인간 반 뱀파이어 반이라니.
백 년을 하루 남기고 채우지 못한 우열은
인간 여자가 관뚜껑을 열었다고. 그게 그렇게 쉽게 열 수 있는 게 아닌데. 그 여자를 곁에 두고 지켜보게.
보통의 인간이라면 열 수 없다던 관뚜껑을 열어버린 인해에게 모가지를 냅다 물리면서 인해 위험 경보기가 생겨버렸고, 인해 발동을 시작하는 경보기에 그 예전 자신이 혜선을 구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인해를 위험에서 구하면서 인해에게 사기를 쳤던 그 전세 사기꾼은 잡혀가는데, 하필이면 인해의 지갑을 줍게 되는 우열이었고, 하필이면 딱 그때 휴대폰 배터리가 나가버리는 인해였고, 우열을 내팽겨치고 경찰서로 향한 인해 때문에 혼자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하필이면 백화점이 우열에게 들어오라 들어오라 손짓을 하니 돈 쓰는 데는 인간 세상 적응이 세상 빠른 우열이 폭풍 쇼핑에 나서면서 신용카드가 뭔지도 모르면서 긁으면 뭐든 살 수 있어 신난 우열이었고, 한도 초과까지 카드를 써버린 바람에
한도 초과라는
내가 지금 살고 싶겠어요? 전세금 날린 것도 황당해 죽겠는데 상속받은 집에 뱀파이어가 살고 있질 않나. 그 뱀파이어가 내 카드를 써줄게. 이게 죽으라는 거지 뭐야.
붕괴하다 못해 절망하지만 이대로 무너질 수 없는 인해였는데요.
그깟 돈 때문에 죽긴 왜 죽나?
인해의 머리 뚜껑을 열리게 만드는 우열이었고,
지금 그깟 돈이라고 했어요? 그깟 돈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요?
화가 치밀어 오르는 인해였는데,
그깟 돈 내가 주면 될 것 아닌가? 설마 내가 아무런 대책 없이 저 지하에 들어가 있었을까 봐?
우열이 그깟 돈이라고 한 데는 이유가 있었군요. 관 속에 들어가기 전 금덩어리들을 관 밑에 숨겨놓았던 우열이었는데, 어라, 그 많던 금들은 하늘로 솟았나 땅으로 꺼졌나 텅 빈 상자에 인해 앞에서 급공손해지는 우열이었습니다. 그렇게 우열이 사재기 한 옷을 팔아야 하는 임무를 맡게 되는데, 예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우열의 옷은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내는지 우열이 걸쳤던 코트를 사겠다고 나선 게 상해였기에 드디어 상해 동섭과 상봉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는 뱀파이어가 인간 피 빠는 게 아니라 인간이 뱀파이어 피 빠는 세상이에요.
돈 앞에서는 백 년을 기다려온 우정도 아무 소용이 없고 결국 인해에게 차용증까지 쓰며 가짜 주민등록증으로 생업 전선에 뛰어드는데요. 장례식장 도우미로 갔다가 남의 관 속에서 쉬다가 파이어, 요구르트 배달 나갔다가 본의 아니게 사고를 치면서 파이어, 일은 열나 한 것 같은데 돈 한 푼 받지 못하고 피로만 급 누적되는 우열이었죠. 집으로 돌아온 우열은 인해와 집안 대청소를 시작하고 청소하다가 조금은 가까워진 인해와 우열이었고,
근데 선우열 씨는 여기 얼마나 오래 산 거예요?
혜선과의 비밀 장소였다는 이곳에서 사백 년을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근데 자넨 내가 무섭지 않나?
나는 뱀파이어보다 인간이 더 무서워요. 오히려 나 죽을 뻔한 거 살려줬잖아요.
넌 내가 무섭지 않아?
네가 나 죽을 뻔한 거 살려줬잖아.
인해와의 대화에서 혜선이 떠오르게 되는데 또다시 작동하는 경보기에 인해를 살렸는데,
너무 가까이서 피를 봐서 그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었네.
인해의 입술에 묻어있던 피에 그 입술에 도장을 찍어버린 우열이었는데
내가 널 찾아갈게. 내 피로 날 기억해줘.
인해의 피에서 혜선을 느끼게 되니 혼란스럽고,
바이오랑 첫 키스랑.
그게 인해의 첫 키스였기에 인해도 혼란스러운데
내 가슴은 한 번도 뛴 적이 없어.
우열에게 아무 감정이 없으면서도 아무 감흥이 없다는 우열의 말은 인해를 열받게 하기 충분했고,
입술에 모기 물렸다고 생각할게요.
모기 취급받게 되는 우열도 열이 오르지만
나한테 인간 대접 받고 싶으면 나가서 돈부터 벌어와요.
돈이 없어서 슬픈 우열은 깨갱할 수밖에 없었죠. 동섭이네 가게 놀러 왔다가 떡볶이 배달을 인해네 학교로 하게 된 우열은 본의 아니게 쓰레기를 버려주다가 청소부 아줌마한테 분리수거 교육을 받게 되고, 청소부 아줌마 맘에 쏙 들어버린 우열이 청소부로 취직을 하게 되는데요. 요구르트 아저씨 하다가 우열이를 해고당하게 한 그 싸가지가 그 학교에 있었고, 청소부로 취직한 우열의 인해의 황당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요. 근데 또 시간이 지나다 보니 청소부 아줌마들에게 따뜻한 우열을 보게 되면서 우열에 대한 경계 모드가 해제되기 시작하는데, 우열이를 해고시켰던 그 싸가지 때문에
이거 그냥 못 넘어가. 학교 차원에서 당신한테 정식으로 손해배상 청구해서 피해 보상 다 받아낼 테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학교에 불이 났는데 그걸 우열이 덮어쓰게 되고 교장의 갑질이 이어지는데,
사람 잘못 짚으신 것 같은데요.
사람 억울하게 당하는 건 눈뜨고 볼 수 없었던 인해가 나서면서
그 폐창고 얘들끼리 모여서 술 먹고 담배 피는 거 다들 모르고 계셨어요? 아니면 보고도 못 본 척 하신 건가요? 못 보셨을까 봐 가져왔습니다.
증거 동영상까지 교장 앞에 들이대면서 위기에서 우열을 구해내는 인해로 인해 그 모습에서 자신을 흡혈귀 사냥꾼들에게서 구했던 혜선과 오버랩되면서 인해에게서 혜선을 느끼는데요. 혜선의 얼굴을 하고 나타나는 해원에 도대체 누가 혜선의 환생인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독기 가득한 그 차가운 피를 사랑이 충만한 피로 만들어야 해. 그 여자를 사랑에 빠지게 만들어야 돼. 그게 자네가 해야 할 일이야. 사랑에 빠진 그 여자의 피를 먹으면 자넨 인간이 될 수 있을 거야.
현실에 치여 돈이 전부인 인해의 피를 사랑으로 끓게 해 그 피를 먹어야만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양남의 말을 들었던 우열 앞에
누구
저희 조상님하고 잘 아는 분인데
인해를 좋아하는 도식이 있고,
뭘 그렇게 놀라시오?
손이 차시네요?
인해네 집에 사는 우열이 신경 쓰이는 도식인데 말이죠.
너라도 끊어내야 한다. 이 지긋지긋한 저주를.
대대로 전해오는 흡혈귀록이라는 책이 그에게 있고, 이 집안은 대대로 심장병을 앓으며 사십이 넘기 전에 요절을 한다죠. 일 회 초반에 우열을 잡겠다고 나서면서 혜선을 죽음으로 몰았던 그 인물이 신대감이었거든요. 아무래도 이 도식이라는 인물이 바로 흡혈귀 사냥꾼의 후손일 듯하고, 혜선을 죽음으로 몰고 죽음을 맞았던 그가 그때 저주를 받으면서 대대로 딱 그 나이쯤에 죽는 운명을 받은 건 아닌가 싶어요.
보통 우리가 보던 뱀파이어 관련 드라마들에서는 항상 뱀파이어들이 부유했었는데 생활고를 겪는 뱀파이어들이라는 것도 참신하게 다가왔는데, 거기다가 환생한 사랑을 찾는다는 교과서적인 소재를 사랑하는 이의 피를 가진 인해와 사랑하는 이의 모습을 한 해원을 등장시키면서 새로운 스토리를 탄생시키더니 사랑이 충만해진 인해의 피를 먹어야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그렇고, 비하인드 스토리를 모른 채 인해 때문에 도식과 엮이게 될 우열도 그렇고, 우열의 피가 자신의 가문의 저주를 풀 열쇠라는 걸 알게 될 도식도 그렇고, 혜선의 모습을 한 해원을 만나게 되면서 우열이 겪게 될 갈등도 그렇고, 이 네 사람의 스토리를 보는 재미가 쏠쏠해질 듯합니다.